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성자이 레이크파크 단지 배치도 및 동호수, 입지환경, 타입별 구조, 분양가격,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4동, 105동, 108동까지 총 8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약간 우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약간 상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단지를 보면 전반적으로 남동향 방향과 남서향 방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108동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남동과 남서로 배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보면 총 1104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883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A 타입이 364세대, 84B 타입이 258세대, 84C 타입이 261세대가 분양이 되겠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101동부터 105동까지 보면 최고층은 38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101동을 보면 1라인이 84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고 2라인과 4라인은 84A 타입, 3라인은 84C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1층은 필로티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06동부터 108동을 보면 최고층은 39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107동에 39층까지 있는데 107동을 보면 1, 2라인이 84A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고 3라인이 84C 타입, 4라인이 84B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입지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성자이 레이크파크 위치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교통쪽을 한번 살펴보면 천안 중심도로 번영로, 이렇게 지금 번영로 도로인데 번영로 도로에 인접해 있다. 그리고 산단로 인접이라든지 삼성대로를 통한 천안 IC 쪽 이렇게 접근이 용이하다. 천안 IC라든지 경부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안심 학세권인데 업성 2초등학교 및 유치원이 지금 계획부지가 있습니다. 계획부지가 있고 호수고도 계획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안심 학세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인프라 쪽을 한번 살펴보면 이마트가 이렇게 천안 서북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트코라든지 삼성 SDI라든지 삼성 디스플레이 등이 인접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입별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을 보면 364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구조를 보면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알파룸이 배치가 되어 있고 팬트리하고 현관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84B타입은 258세대가 공급되는데 84A타입하고 구조가 거의 똑같습니다. 제가 찾아보려고 해도 다른 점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조를 보면 침실 3번, 침실 2번, 거실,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3개로 되어 있고 뒤쪽에 알파룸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팬트리하고 현관창고 들어가 있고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84C타입 보겠습니다. 84C타입은 261세대가 일반 분양되는데 거실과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3개로 되어 있는데 뒤쪽에 침실 2, 3번이 배치가 되어 있고 팬트리하고 현관창고 들어가 있고 공용화장실, 안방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 287-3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39층으로 총 8개 동 1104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중 일반 분양이 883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으로 435세대, 일반 공급으로 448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8년도 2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타입이 364세대, 84B타입이 258세대, 84C타입이 261세대로 총 883세대가 공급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타입 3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5억 7,600만원, 확장비 1,500, 총 분양가격은 5억 9,100만원이 되겠습니다. 84B타입 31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 5억 8,100만원, 확장비 1,800, 총 분양가 5억 9,900만원에 나왔습니다. 84C타입 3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5억 7,200, 확장비 1,300, 총 분양가 5억 8,500만원의 분양가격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하고 골프 연습장 GDR 15개 갖춰져 있는 골프 연습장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사우나, 여자 사우나, 남자 사우나 배치가 되어 있고 독서실, 남녀 독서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인 독서실하고 작은 도서관, 카페, 필라테스, 그다음에 피트니스 운동기가 갖추는 피트니스, 요가 등을 할 수 있는 이렇게 GX룸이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게스트하우스도 이렇게 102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